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저는 어제 정말로 아주 기분 좋은 그런 뉴스를 신문을 통해서 봤습니다. 폴란드 국군의 날 기념일에 우리나라의 FA-50 경공격기, 그 다음에 K2 흑표전차, K9 자주포, 이게 이제 뭐 그 열병식을 하게 되면은 지나가는데, 하늘에서는 우리 FA-50 이 같이 날고 있었고, 그 다음에 땅에서는 K2 전차하고 K9 자주포가 그 열병식에 참여가 돼 있었다라는 걸 보고 대단하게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야, 우리 그 항공우주산업 KAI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대단한 기업이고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정말로 국위선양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항공기들이 또 폴란드나 기타 유럽에서 구입을 하고 하는 데는 또 우리 그 전체적으로 총력을 동원해 가지고 다른 나라들 그런 하고 경쟁을 해 가지고 이길 수 있도록 진짜 국가 전체적으로 힘을 모아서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폴란드하고 계약한 그 개수를 보니까 대단하네요. 예, 정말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출근해 가지고 조선일보를 보니까 너무 또 한편으로는 답답한 생각이 들면서 요즘 그 젊은 몇 사람이 참 우리가 놀랄 정도로 뭐 갑자기 그 흉기를 들고 백화점에 난입하고 또 뭐 묻지마 살인을 했던 그런 게 떠오르는데, 4대 은행 평균 급여가 직원들 급여가 월 1,000만 원이 넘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서민들한테 어려운 상황이지 않습니까? 금리가 높아가지고 그 뭐 한 예를 들어서 일정한 금액을 대출 받으면은 10,000원씩 냈다. 그럼 또 2만 원씩 내게 되는. 그 다음에 지금 여러 가지 뭐 전기세, 기타 뭐 가스세 같은 게 또 좀 많이 올랐죠. 이렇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전부 다 안고 장사하는 특히 뭐 음식업이라든가 기타 소상공인들은 대부분 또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고 장사를 하고, 그럼 그 은행 대출 이자, 그 다음에 그 장사하는데 필요할 때 들어가는 아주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전기세나 수도세, 가스세 이게 올라가지고 너무너무 힘들고, 그래서 중간에 주저앉고 문을 닫고 하는 데가 정말로 많죠. 이러는데 4대 은행에서는 예대 마진을 키워가지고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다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독점 보장받으며 온실성 영업을 하면서 위기가 터지면 국가에 손을 벌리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신규 사업자 진입이 굉장히 철저히 제한된 시장이라고 그러네요. 왜 신규 사업이 제한이 된 이유는 있겠죠. 이유는 있겠는데, 근데 우리 지금 우리 대통령님 한미일 회담하러 미국 가셨는데 다녀오시면은 이제 좀 그 서민들의 생활에 대해서 조금 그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희망을 갖게 하려면은 크게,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하고 계시는 외교적인, 그 다음에 그 국방, 또 우리 안전보장을 위해서는 한미일 동맹 정말로 중요하죠. 그걸 아주 기초를 잘 다지시고 이제 거의 뭐 결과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회담을 하러 가신 줄 알고 있는데, 하여간 그건 잘 마무리하시고 와서 우리 젊은이들이 이런 걸 보고 절망감을 느끼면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뭐 은행들 자체 내에서 그 노조도 있고 하니까 자기들 나름대로 뭐 급여 올리고 퇴직금 정산하고 올려서 정산하고 하는 게 내부 문제이기 때문에 금융당국이 직접 관련은 못하더라도 소상공인들이 사업을 위해서 받은 대출이라든가 뭐 전세자금, 그 전세입자들, 그 세입자들을 보호한다고 그렇게 참 한때는 몇 달 동안 뭐 전 지면을 통해서 그 난리를 쳤는데 실질적으로 보장은 안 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 보장하려면은 그 세입자들이 그 전세 자금으로 빌린 1억이나 5천만 원에 대한 그 이자, 물론 이제 금융당국 고위자들, 그 다음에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 뭐 그 국회의원들 전부 다 예금 이자를 받는 입장이겠죠. 그런데 대출 이자를 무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그 서민들을 위해서 한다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밀접하고 지금 바로 앞에 닥쳐있는 그 위기 같은 것은 물론 본인 입장들이 아니니까 생각을 못 하겠죠. 그리고 한 가지 전번에 뭐 전세 사기 사건, 그건 그 사기 사건을 일으키는 대상자들이 건축물을 지어가지고 본인들 앞으로 200채, 크게는 막 1000 몇백 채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1가구 2주택도 세금으로 단속을 하고 했었는데 어떻게 한 사람 앞으로 몇백 채가 될 때까지 세무당국이나 당국에서 뭐 있습니까? 왜 그건 반성을 안 합니까? 자성을 안 합니까? 온라인으로 전부 다 뭐 세금 하나 전부 다 전세 들어가는 것까지 다 신고하게 해가지고 그게 바로 구청에 연결이 되고 국세청에서도 보게 되고 그런 시스템이 되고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한 사람들이 몇십 채 몇백 채씩 갖고 있는데 그게 규제가 안 되는가? 그리고 터지고 나니까 그걸 수습하느라고 애를 쓰는가? 자, 그걸 경험을 하셨으면 세입자들이 과연 5천만 원을 빌리고 1억을 빌려가지고 그 살고 있을 때 대출이자는 얼마나 힘겹겠는가를 생각했다면은 이 4대 은행에서 예금 금리하고 대출 금리 그 마진을 키워가지고 사상 최대 실적을 내고 이걸 직원들한테 월 1,000만 원 이상 월급을 지급하고 퇴직금으로 뭐 10억씩 지급할 때 그건 왜 들여다보지 않고 있는 겁니까? 본인들 금융당국자들이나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예금 은행에다가 돈을 예치해 놓고 이자를 받아서 그런 겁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시고 진짜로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 뭔가를 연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서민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정치 그 몰입애들 얘기를 이제 방송 같은 데서 신문 같은 데서 정말로 듣고 싶지 않아요. 그건 법과 원칙에 따라서 빨리 처리를 하세요. 왜 일반 서민들은 정말로 경미한 죄까지 전부 물어서 정리를 하면서 모든 특혜를 받고 특혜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잘못을 해도 그걸 갖다가 정죄를 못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뭐 관련돼 전부 다 같은 그런 상위층이 있고 특권 계급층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정리를 못하고 있는 겁니까? 이런 게 정리가 되고 서민들 지금 전기세 10,000원, 20,000원 올라가는 데 대해서도 자기 수입하고 견줘봐갖고 가슴 답답하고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어떻게 예대 마진을 키워가지고 사상 최대 실적을 올리고, 예대 마진 키운다는 게 대출 금리 이자를 받는다는 게 그 서민들한테 받는 게 아니에요. 물론 뭐 다는 아니겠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생각을 못하는가 꾸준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관련된 사람들이 전부 다 예금 이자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야. 누구를 막론하고 이 관련 그 여론 그 금융 관계에 대해서 정리하고 들여다보고 입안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 대출 이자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예금 이자를, 대출 금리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겠죠. 물론 뭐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그러나 국가를 경영하거나 국가를 경영하지 않더라도 그런 자리에 있으면은 과연 서민들 위해서는 어떤 정책을 펴야 맞는지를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우리 참 6.25 전쟁을 겪고 외국으로부터 원조를 받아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꾸려왔던 우리 대한민국이 항공기를 만들어가지고 또 전차를 만들고 이걸 다른 나라에서 국군의 날 열병식을 하는데 그 하늘이고 땅이고 전부 다 우리나라의 그 무기들이 거기에 참여해 있다고 생각해 얼마나 가슴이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나 한편으로는 정말 우리 그 다음 대한민국을 책임질 우리 젊은이들이 답답하지 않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시고, 그걸 지금 방치해 놓고 뭐 지금 완전히 그 자기 경제 활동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국가에서 지원하려고 하지 말고 애써서 열심히 지금 일어나려고 하는 그런 서민들을 위해서 국가 정책을 펴는, 거기에 집중을 하는 그런 정책을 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금융당국 고위자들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하는데 예대 금리 차이를 좁히시면 되지 않습니까?
지그가 뭐 이익 챙겨가지고 퇴직하고 월급 많이 받고 그것까지 구체적으로는 관여를 못하더라도 예금 금리하고 대출 금리하고 차이는 조절을 하시고, 정 아니면은 그 뭐 일정 금액 이하로 대출 받는 거, 물론 아파트 뭐 강남에서 6억 7억씩 대출 받아가지고 전세로 사는 이런 사람들 보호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대출 뭐 1억이나 5천이나 8천이나 이렇게 이런 금액을 받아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라는 얘기죠. 이 사람들을 완전히 정부에서 꼭 지원해 줘야 될 정도로 경제사정이 어렵게 만들어 놓고 그때 지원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들이 경제활동을 하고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그런 정책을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 위대한 대한민국에서 이런 또 짙게 드리운 그늘이 있어가지고 혼란스럽고 젊은이들이 희망을 포기하고 절망스러운 그런 행태를 보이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뭐 금융당국이라든가 정책 입안자들은 신경을 한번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